LM500H 모델이고요. 또 가장 요새 인기가 많은 모델입니다. 특히 이 컬러가 굉장히 또 인기가 많거든요. 소닉 티타늄이라고 해서 굉장히 좀 대표적인 컬러입니다. 뭐 은색 같기도 하고 은색보다 약간 노란? 굉장히 좀 매력 있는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LM도 그렇고 알파드도 그렇고 사이즈가 똑같습니다. 전장이라든가 전폭이라든가. 지금 XC90 신형 모델이 나오긴 했는데 어차피 LM이랑 또 금액도 비슷하고 알파드도 굉장히 또 좋지만은 알파드보다 좀 금액대가 5천만 원 더 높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알파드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기 때문에 이 LM 6인승 모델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이건 베이지 시트고요. 블랙 시트랑 베이지 시트 두 가지 중에 선택하실 수가 있고, 알파드랑 틀리게 이 LM 같은 경우에 루프 이렇게 우드 마감으로 변경이 되어 있고요. 실내 디자인도 좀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 특히 로즈 골드 마감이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많이 부각이 된 것 같습니다. 뭐 시트 구조는 저 LM이랑 똑같은데 이제 시트 색깔이 좀 틀리죠. 알파드는 브라운 시트로 선택이 되는 거고 이 LM 같은 경우에는 베이지 시트로 선택이 되는 거고, 그리고 이렇게 실내에서도 차 문을 닫으실 수가 있습니다. XC90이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긴 했지만은 알파드랑 이 LM을 하신 게 더 나은 게 뭐 연비도 훨씬 더 낫고, 그리고 전자제어 서스도 아니고 에어 서스펜션도 아닌데 이 도요타 렉서스가 서스펜션 세팅을 또 굉장히 또 잘하는 게 특징입니다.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이중접합 유리도 앞뒤로 다 들어가 있고, 뭐 당연히 알파드도 이중접합 유리가 알파드도 이중접합 유리 알파드 앞뒤로 다 들어가 있고, 복합 연비 같은 경우 10km 나옵니다. 이건 또 2.4 엔진이다 보니까 2.5가 들어간 하이브리드 저 알파드랑 좀 틀리고, 이 RX500이랑 그 크라운 2.4 듀얼 부스트 거기에 들어간 엔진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4인승에 넘는데 이 6인승 모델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요. 이런 게 좀 차이점이고, 실내 우드 마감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요. 그리고 사이드 미러를 접어도 around view가 나옵니다. 사이드 미러를 접어도 around view가 나오기 때문에 좀 주차하기 불편할 때 이게 좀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알파드에는 없는데 이 LM에는 소프트 클로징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게 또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요 LM이든 알파드든 출고 좀 바로 되니까 LM도 6인승, 4인승 두 가지가 있는데 출고 다 바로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XC90 하시는 것보다 이 LM이라든가 알파드 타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. 보증으로 보나 연비로 보나 감가로 보나 뭐 XC90보다 못하는 빠지는 게 없어요. 승차감으로 보나, 그리고 볼보보다 adaptive cruise 시스템이 훨씬 더 좋거든요. 이게 또 장점입니다.